된장 색깔인데 된장은 별로 마음에 안 드나 봐요. 이제 머리를 튀길 건데 짠! 라멘이 됐어요. 라면을 이만큼 먹어야지. 오늘 도넛 몇 개 먹을 거냐고요? 아마도 5박스? 나는 신나니깐. <laughs> 단 거를 한 입 먹어주고 이제 짠 거 한 입 먹어줍니다. 단짠 단짠. 시작! 안녕하세요. 오늘은 외출을 간만에 나갈 건데
뭘 바르지?
립 제품을 뭘로 할지 고민 중이에요. 이거? 이게 나을 것 같아요. 된장 색깔인데
아, 봄인데?
된장은 별로 마음에 안 드나 봐요. 그래가지고 고른 게 이건데 색깔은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케이스가 이뻐서 그냥 고른 것 같네요. 밑에다 발라주고 위에다 발라줘요. 그리고 갑자기 카메라 보면서 부담스럽게 또 안 발라줘요. 다 됐다. 체크 한번 해주고요. 다시 한번 체크해줍니다. 이제 머리를 튀길 건데 잠깐만, 저건 뭐야? 응? 500원? 돈인가? 10원짜리였어요. 그래가지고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. 이제 머리를 튀겨줄 건데 이렇게 고데기로 꾹 눌러서 튀겨줘요. 그러면은 이제 짠! 라멘이 됐어요. 이건 이따가 저녁에 야식으로 먹을 거예요. 그리고 한 번 더 튀겨줍니다. 꾹 눌러주면 됐고 한 번 더 튀겨줘요. 튀긴 다음에 모양을 잡아줍니다. 그런 다음 확인을 한번 해주고 체크도 한번 해줍니다. 네. 그런 다음에 마음에 드는 것 같네요. 지금 다음에 반대쪽을 해줘요. 반대쪽도 튀겨주면 짠! 라면을 이만큼 먹어야지. 이제 헤어는 다 됐고요. 이제 선글라스를 골랐어요. 왕잠자리 선글라스인 것 같은데 이렇게 눈알이 커도 제가 귀가 커갖고 별로 티가 안 나요. 좋겠죠. 이제 선글라스도 다 골랐고 마음에 드네요. 갑시다. 가죽 자켓에 청치마를 입었어요, 오늘은. 그리고 오늘 볼 영화는 미나리예요. 벌써부터 삼겹살이 좀 땡기네요. 네, 광고 시간인데 저는 광고 시간이 너무 싫어요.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.
이제 광고를 다 봤어요. 저는 이제 광고 다 보고 나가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식사를 하러 갈 거예요. 오늘은 도넛을 먹을 건데 먹을 생각하니까 벌써 기분이 좋아서 손을 가만히 있질 못하네요. <clears throat> 오늘 도넛 몇 개 먹을 거냐고요? 아마도 5박스? 네. 이제 본격적으로 가봅시다. 한강이 보이네요. 배고파서 짜증나지만 그래 애써 밝은 척을 해봐요. 나는 신나니깐. <laughs> 이제 적당히 신나는 척 해줬으니까 빨리 도넛 먹고 싶어요. 지금 다 먹어버릴 것 같아요. 가는 길에 강아지를 만났어요. 강아지 보니까 좋은 생각이 좀 많이 나네요. 그 중에 누렁이가 절 보니 반가워가지고 가만히 있질 못하네요. 좀 보고 싶다. <laughs> 자꾸 깨무는데 저도 깨물 뻔했어요. 이제 됐고 빨리 먹으러 갑시다. 도넛집인데요. 보니까 다 팔렸대요. 지금 저는 매우 화가 나요. 안 그래도 배고픈데 다 부술 것 같아요. 지금 저랑 눈 마주치면 방금 눈 마주쳐. 어쨌든 지금 굉장히 짜증나요. 아, 배고픈데 나오라고 할까? 어쨌든 호주 한남 같은 데를 왔어요. 여기는 커피랑 베이커리 빵집인 것 같네요. 계단을 올라가 주는데 만석이래요. 그래서 긴장을 했는데 아마도 웨이팅을 한 것 같아요. 케이크가 이만큼이나 있네요. 맛있겠다. 근데 이거 다 먹으면 또 살쪄가지고 조금 곤란해요. 그래서 저는 케이크는 못 먹고 이 빵들을 먹을래요. 이 양념치킨 같은 걸 반으로 쪼개주면 짜잔 빵이 나옵니다. 여러분 다들 단짠단짠 아시죠? 저렇게 빵같이 단 거를 한 입 먹어주고 이제 짠 거 한 입 먹어줍니다. 단짠 단짠. 그리고 또 단 거 먹어주고요. 다들 아시죠 이건? 다들 이렇게 먹어요. 너무 맛있다. 좋아 좋아.
역시 레몬 파운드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.
사실 전 다 맛있어요.
자, 이제 본격적으로 먹으러 갈 거예요. 아까 그건 간식이잖아요, 그죠? 미나리를 본 게 너무 커서 결국에 삼겹살을 먹으러 왔어요. 또 삼겹살 하면 소주인데 일단은 배부터 빨리 채웁시다. 오자마자 소주를 시킬 뻔한 걸 겨우 참았어요. 삼겹살이 나왔는데 와, 이건 진짜 맛있겠다. 김치가 아삭아삭한 게 보이시나요? 와, 할 말을 잃게 만드는 비주얼이네요. 저게 그 마이야르 반응인가 뭐시기인 것 같은데 저는 그딴 거 상관없어요. 빨리 먹을 생각에 볼을 불리고 있어요. 그래야 많이 먹거든요. 이제 머리를 묶어줄 건데 마스크로 머리를 묶네요. 저거는 처음 봤어요. 일단 먹을 준비를 다 했고 <clears throat> 본격적으로 먹는데 와, 빛깔이 이거 딱 한 입 딱 먹으면은 이모 소주라고 말하고 싶지만 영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억지로 참고 있어요. 김치도 한 입 착 먹어주면은 이모 소주가 바로 나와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참고 있는 모습이 참 안타깝네요. 이제 볶음밥을 먹을 건데 와, 이건 너무 맛있겠는데. 그냥 고추도 들어가고 이거 꾹 눌러 담아주고 김가루까지. 이건 대박이다. 진짜 맛있겠네요. 한 입 또 먹어줍니다. 이건 제가 봐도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. 계란찜 같은 것도 먹어주고. 저거는 애호박 같은데 사이다를 또 먹어줍니다. 소주가 아니니까 지금 거부 반응이 좀 일어나고 있죠. 어쩔 수 없이 이제 소주 생각을 떨치니까 약간 현타가 왔어요 지금. 배도 부르고요 이제. 그렇지만 남은 건 아까우니까 싹싹 긁어서 한 입 먹어줍니다. 젓가락까지 이용을 해서 야무지게 먹어줍니다. 맛있다. 만족해 보이네요. 근데 결국 못 참고 소주를 시켜버렸어요. 사이다 같이 보이지만 저 반응 보이시죠? 저건 소주예요.
이 맛이지. 그래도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여기서 마무리하는 것 같네요. 다들 코로나 조심하세요. 마스크를 껴주고 배가 너무 불러서 손이 안 올라가요. 억지로 한번 걸어봅니다. 이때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.